그리고 그 독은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어요. 장생을 다리 삼아 제 생기를 가양의 체내에 주입해 독소를 잠시 억눌렀을 뿐입니다.
장생한테 그런 능력이 있다고? 그냥 백출목에 감긴 액세서리인 줄 알았는데.
얌마, 치목 협곡에 있을 땐 선인도 나한테 한 수 접어줬다고. 굳이 말하자면 이 녀석이 내 뱀타워겠지. 백출이 의서란 게 뭔지도 몰랐을 때부터 난 이 녀석의 사부랑도 그 사부의 사부의 사부랑도 같이 사람을 구하러 돌아다녔다고.
으아, 전혀 안 그래 보이는데. 백출, 너 엄청 착한 사람이었구나. 미안. 전에는 네가 항상 뭔가를 꾸미고 있다고 생각했거든.
<laughs> 말 한마디에 의심이 바로 풀리신 건가요? 그럼 조심하셔야겠네요. 착한 사람도 자신을 위해 뭔가를 할 수 있으니까요.
으이, 갑자기 또 수상해졌잖아.
경책 산장의 마신의 잔재에 대해 알고 있나요?
아휴, 역사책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일이라면 수천 살 먹은 그 늙은이들이나 기억하고 있을 것 같은데?
왜? 장생이 예전에 선인들도 너한테 한 수 접어줬다고 그랬잖아. 근데 너도 몰라?
그건...
음, 계약을 맺고 생기를 공유한다니 뭔가 요마들이 할 법한 일 같은데.
야, 신선을 모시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 줄 알아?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라고. 내가 있어서 기운도 회복되고 수명도 연장되고 건강까지 관리해주니 뭘 먹어도 탈 하나 안 나는 거라고.
건강관리! 오, 그렇구나. 히히, 백출, 나중에 은퇴하면 장생한테 나랑도 며칠만 계약해달라고 하면 안 될까?
이 계약을 계승하려면 심성에 엄격한 조건이 존재해요. 역대 계약자들 모두가 그랬으니 유감이지만 그건 어려울 것 같네요.
심성? 잠깐만, 설마 지금 은근슬쩍 비꼬는 건 아니겠지? 으이, 나 화나! 너네한테 요상한 별명을 지어줄 거야! 이, 뱀터! 하얀 밧줄!
에휴, 그래서 네 심성이 나쁘다고 한 거야. 선인이 만나고 싶대서 만나지나? 그 늙은이들은 할 수만 있다면 평생 사람을 안 만날 녀석들이야. 그런 녀석이 있다고?
무슨 일이지?
으아! 으이, 정말이지. 매번 이렇게 깜짝 놀라야 하는 거냐고!
선인들은 다 이런 식으로 등장하는 거야? 어?
됐어.
설마, 설마 이대로...
누가 뒤에서 쫑알거리는 거야?
으, 백출, 장생!
장생은 예전 그대로야. 하나도 안 변했어.
넌 많이 변했네.
달을 향해 날아가는 수밖에 없는 거야.
아휴, 나도 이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.
백 선생님, 누나, 무슨 얘기예요? 얼른 와서 식사하세요.
그리고 장생, 페이몬, 와서 코코넛 우유 마셔.
에이, 몰라. 역시 밥 먹는 게 제일 중요하지. 일단 배부터 채우고 생각하자.
아휴, 가끔은 페이몬이 정말 부럽다니까. 배불리 먹고 마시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다니.
<laughs> 우리 같은 사람들이 평생 쫓는 게 바로 이렇게 사소한 행복이 아니겠어?